충남 지역 일 분기 교통사고 사망자가 쉰한 명으로 집계되면서 전년 동기 일흔두 명 대비 이십구 점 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 육 일 충남경찰청은 올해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일 분기 충남 지역 교통사고 현황 자료를 공개했습니다. 이 자료에 따르면 전체 교통사고는 천칠백육십칠 건으로 지난해 천구백십팔 건보다 칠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교통사고 사망자는 쉰한 명으로 전년 동기 일흔두 명 대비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. 음주운전 사망사고는 작년 여덟 명에서 올해 한 명으로 팔십칠 점 오 퍼센트 가장 크게 감소했습니다. 화물차 사고는 일곱 명으로 오십육 점 삼 퍼센트, 고령자 사고는 열일곱 건으로 사십오 점 이 퍼센트, 보행자 사고는 스물세 명으로 사십삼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. 충남경찰청 관계자는 교통사고 감소는 안전속도 오공삼공 정책에 따라 간선도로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, 주거지, 어린이, 노인보호구역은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낮추고 교통약자 보호 위주로 교통안전시설을 개선한 결과라고 말했습니다.